지금 좀 흔들리긴 한데 앤디 살론 쳐들어가고 있습니다. 거리상으로 3분밖에 안 남았고요. 저희가 있던 홀리데이인에서도 한 6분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길은 이렇습니다. 근데 <laughs> 저희가 지금 밥 먹고 그다음에 영사관에서 일 보고 조금 쉬다가 그리고 나왔는데 이제 비가 이렇게 슬슬 오네요. 아침에 약간 구름이 많이 껴 있어서 움직이기에는 덥지 않은 날씨였는데 비가 이렇게 슬슬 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다바오보다는 예.
Stop here?
막 지나칠 뻔했네요. 우측에 있습니다. 차 타고 오시는 분들. 예. 오, 한바탕하면 지나칠 뻔했어요. 아, 그 얘기 하려고 했다. 확실히 다바오보다는 비싼 차도 많고, 오, 바로 그냥 스포츠카 하나 보이네요. 우리 마님도 내리시고요. 이렇게 지프니만 있는 게 아니고 버스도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있고 확실히 틀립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은 오, 정말 멋있습니다. 이게 그 영상으로 보는 거랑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멋있는 가드분도 계시고요. 여기 앤디 사장님 <laughs> profile이 다 적혀 있네요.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나? 오!
Ma'am. And then,
Hello.
hey. Yeah.
우선 조금 부끄러우니까 이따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매는 태어나서 인생 처음으로 머리에 힘 좀 주고 있습니다. So you like Andy Studio? <laughs> What's the feeling of the like treatment?
So hot.
So hot?
And so small.
Small. So actually you are pangit, but after this one you're gonna be maganda. Okay na lang.
More maganda. Ramuni gonna be more in love.
<laughs> 오라버니 more gonna in love? Unyang gabi? Tonight? 위치가 헤롤드 호텔 완전 건너편에 있습니다. 저기 보이니까 타이 뱀부도 있고요. 해가지고 앤디 스튜디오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그래요. 앤디 헤어 이렇게 또 돼 있고요. 태극기도 있고 코리아 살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제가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핑크 가위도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여기 리셉션 이렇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 가격표, 살론, 커트, 뭐 네일 아트, scrub, 그다음에 뭐 메이크업 이런 것까지 다 돼 있습니다. 뭐 이렇게 디자인 돼 있고요. 뭐 많이 보셨겠죠? 네, 소파랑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앤디 사장님이 전형적으로 한국 스타일이죠? 커피 한 잔 주셨습니다. 네, 앤디 살론 이렇게 돼 있고요. 에어컨이 어마어마하게 시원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So she is the big manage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이 바닥을 좀 찍는 이유가 저기 거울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무섭습니다. 앤디 사장님이랑 얘기해보니까 직원이 20명이랍니다. 그전에는 1, 2층까지 다 해가지고 70명이었는데 지금은 현재는 20명이고 아마 2층까지 다 공사가 마무리되면은 그때 되면은 더 늘어날 것 같다고 하십니다. 와가지고 이런저런 얘기 짧게나마 되게 친절하게 또 반갑게 맞이해 주셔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또 실은 저희가 어제 카지노에서 돈을 좀 땄습니다. 적지 않은, 제가 9,000페소 따고 우리 매가 1100, 1150 페소 정도 땄습니다. 그래요. 뭐 지 돈으로 머리 하겠죠? 아시겠지만 저는 꼬리뽀시니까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인테리어가 훌륭합니다. 보시면은 정말 한국식으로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건너편도 그렇게 되어 있고 이 안에서 본 모습입니다.
훌륭하죠? 대단합니다. 오신 지 12년 되셔가지고 처음부터 세부에서 정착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계속 미용실 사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필리핀 영상들이 속 터지고 눈 돌아가고 하는 영상들이 많기도 한데 이렇게 드러나진 않지만 정말 열심히 성실하게 사시는 분들도 정말 많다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저는 그런 거에 끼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앤디 사장님은 아까 저한테 excuse me 하시더니 잠깐 밖에 나가셨습니다. 인테리어 하시는 과정이 정말 녹록지 않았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니까 자재 파는데도 잘 모르고, 예, 자재 구하는 방법도 잘 모르고 해가지고 조금 마음에 들진 않은 부분도 있긴 하지만, 약간 한마디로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본인이 직접 하셔가지고 인테리어에 대해 가게 약간 이렇게 renovation 한 거에 대해서는 아주 만족스럽게 생각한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머리 닦고 까르고 할 수 있는 데도 있네요. 우리 못난이는 신났습니다. 오케이까요? 정말 비싼 거 받아봤자 제가 알기로 그전에도 받은 적이 있는 것 같긴 해요. 그 졸업식 때 그때 한껏 멋을 부렸더라고요. 네, 여자는 또 이런 재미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매일 하는 것도 아닌데. 많이 해, 다 해, 다. 다 해. 그러면은 앤디 사장님 여기 스튜디오 투어는 이 정도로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영상에 자주 나오신 와이프분이랑 저기 임산부분 도둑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Hey little girl, what's your name? 안녕하세요. Come to me and greet. I also from Korea. 아, 일로 와봐. Come here 봐. 어이, very good.
Listen.
반갑습니다. 괜찮아. 이름이 뭐야?
괜찮아.
이름이 뭐야? What's your name?
My name is Yenicha.
Your name is what?
Go.
어? <laughs> You have a beautiful smile.
Smile.
어. How old are you?
I'm a 6 years old.
You are 6 years.
Yes.
Okay, very good. <laughs> 아, 너무 활발하고 너무 재밌네요. 제일 대박인 거는 웃음소리입니다. 앤디 사장님의 뒷모습입니다. 어떤가요? <laughs> 영상에는 찍히지 않았지만 제가 정말 인상 깊었던 모습이 있는데 저희가 갔을 때 손님이 있었는데요. 정말 1초의 주저함도 없이 맨손으로 약품들을 다 만지면서 손님을 서비스 하시더라고요. 정말 개인적으로 감명 깊었습니다. 역시 잘 되는 분들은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또한 유튜버로서 저 개인적으로 정말 많은 조언들을 받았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주 큰 신세를 졌습니다. 근데 앤디 사장님 좀 웃으세요. 아, 이제 웃으시는군요. <laughs> 그리고 또 영상이나 라이브 방송 때와는 다르게 굉장히 수줍음이 많으신 듯 했습니다. 하지만 본인의 일이나 자신의 의견들을 피력하실 때는 전혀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아서 개인적으로는 아주 멋있었습니다.